어, 잠깐만. 포크레인도 있고, 캠핑카도 있고, 자동차, 레미콘 해볼까?
응. 레미콩아이야. 어.
레미콘 출동!
레미콩.
어? 누가 숨어 있지?
어. <laughs>
응? 누가 숨어 있죠? 레미콘이 숨어 있었네. 응? 아빠도 도와줄게. 이렇게, 오, 레미콘 완성!
레미콘 크리스.
저.
응? 레미콘이 뭐 하고 있는 거야?
안녕, 난 레미콘 크리스야.
난 레미콘이야. 기다려봐.
시멘트가 굳지 않게 섞으며 운반한다고.
물, 모래, 시멘트를 잘 섞어서 레미콘 안에 채워주세요.
물도 넣고. 어, 저 물, 모래, 시멘트, 물. 여기다 넣어야지, 위에다가. 아빠, 아빠가 해볼게. 여기다 넣는 건가? 이건가? 아, 얘, 얘 하나씩 넣어야 돼, 위에서부터. 그 다음 물. 어? 아니, 물부터 넣어, 물. 여기 물 넣어줘, 물. 어. 나, 그렇지. 또, 모래. 여기다 넣어줘, 여기다. 잠깐만, 넣어, 해, 해. 넣어줄게요. 됐다. 출동. 이제 어디로 갈까?
쌩쌩 달려봐요.
어, 장애물을 피해야 돼. 어, 피해야 돼. 어, 부딪혔다. 피해야지, 이쪽으로. 어, 아, 이쪽이다.
물, 모래, 시멘트, 장애물을 피해 도로를 싱싱 쌩쌩 달려봐요.
아니다, 아니다, 안 돼. <laughs> 이거 아닌데? 가자. 왜 안 가? 아, 이게 점프, 점프하는 거래. 눌러봐. 한 번만 누르면 돼. 자, 기다려. 장애물이 오면 점프를 해. 자동차가 점프를 하네. <laughs> 왜 안 가? 점프. 뭐야?
엄마 왜 안 가?
다시 해보자.
응?
물, 모래, 시멘트를 잘 섞어서 레미콘 안에 채워주세요.
이거, 잠깐, 이거. 잠깐 기다려봐. 다음 거 다시 해보자. 자, 가자.
장애물을 피해 도로를 싱싱 쌩쌩 달려봐요.
점프. 점프, 점프. 그치. 또 오면 점프. 그치. 기다렸다가 점프. 그치. 성공.
응.
도착했다.
자.
어떤 자동차가 만들어질까요?
자동차를 만들어보자.
스티커를 붙여 그림을 완성해봐요.
거기가 아닌 것 같은데. 어, 거기. 또. 그럼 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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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야. 어, 그래. 그거 어디야? 이렇게 끌고 가야지. 그렇지, 요거. 됐다. 완성!
레미콘, 레미콘.
레미콘, 레미콘. 이제 마지막, 오, 도착했어요.
우와, 똑똑해.
똑똑해요.